직업성 암 산재보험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직장에서 발생하는 위험 요소로 인해 암에 걸린 경우 이는 직업성 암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근로자는 산재보험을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업성 암의 산재 인정은 일반적인 업무상 질병보다 복잡하고 까다로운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따라서 직업성 암이 산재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직업성 암의 정의와 범위입니다. 직업성 암은 근로자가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특정 물질에 지속적으로 노출되어 발생하는 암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물질은 발암성 화학물질, 방사선, 특정 금속 및 기타 독성 물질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석면, 벤젠, 크롬 화합물, 포름알데히드 등이 직업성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둘째, 업무 관련성 증명입니다. 직업성 암이 산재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암이 발생한 원인이 업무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근로자가 암에 걸리기 전 노출된 유해물질의 종류, 노출 강도, 노출 기간 등이 중요하게 고려됩니다. 예를 들어 화학공장에서 근무하며 장기간 벤젠에 노출된 후 백혈병에 걸린 경우 해당 암이 직업성 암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노출 이력과 인과관계입니다. 직업성 암을 산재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유해물질에 대한 노출 이력과 암 발생 간의 인과관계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근무 이력, 건강검진 기록, 작업 환경 측정 결과 등을 제시해야 합니다. 또한 의학적인 소견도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특정 암이 해당 유해물질에 의해 발생할 수 있다는 의학적 근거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석면 노출로 인한 중피종의 경우 인과관계가 비교적 명확히 인정됩니다. 넷째, 산재 인정 절차입니다. 직업성 암으로 인한 산재 신청은 일반적인 산재 신청 절차와 유사하지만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우선 산재 신청서를 제출하고 이후 근로복지공단에서 해당 근로자의 노출 이력과 암의 업무 관련성을 조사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전문가의 자문이 필요할 수 있으며 필요시 추가 자료 제출이나 면담을 요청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의 심사 결과에 따라 산재 여부가 결정됩니다. 다섯째, 산재 인정 시 혜택입니다. 직업성 암이 산재로 인정되면 근로자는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치료비 전액이 산재보험으로 지원되며 치료기간 동안의 휴업급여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후유장해가 남을 경우 장애급여를, 사망 시 유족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재활 프로그램 지원 및 직업 재훈련 등의 혜택도 제공됩니다.
여섯째, 직업성 암 산재 신청 시 유의사항입니다. 산재 신청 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노출 이력과 인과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꼼꼼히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신청 절차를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직업성 암의 경우 일반적인 산재보다 인과관계를 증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관련 자료와 증거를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업성 암은 근로자가 업무 중 노출된 유해물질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산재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업무 관련성, 노출 이력, 인과관계 등을 철저히 증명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근로자는 노출 이력과 건강 상태를 꼼꼼히 기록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산재 신청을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직업성 암이 산재로 인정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으므로 본인의 권리를 충분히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